카메라가 있습니다.
어어어어어어어 어, 어.
大丈夫?
너무 벌써부터 너무 예쁜데? 아, 여기는 벚꽃이 폈어요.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딱 하나 피어있냐? 벌이 너무 많아. 보이나?
나 너 원하는
엄청난 웨이팅 하고 있습니다.
계산대 위에 번호가 다 달려 있습니다. 계산대 위에 있는 번호를 확인해 주시고 일 번, 오 번 카운터
귀엽다. 지금 성심당에서 빵을 사가지고 점심은 여기 베리굿 짬뽕 돈가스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지나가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나 다
피자라도.
나
너, 근데 오, 좋아 좋아.
나랑 먹자.
그냥 기본 짬뽕을 시켰습니다. 이거는 피자 돈가스. 음, 진짜 맛있겠는데? 음. 맛있어. 진짜 에이포 돈가스 맛 진짜. 음. 지금은 아까는 성심당 본당 공, 본관을 가고 지금 성심당 신관을 왔습니다. 여기는 아까 거기보다 조금 한산하네요. 아니, 새가 너무 많은데? 부추빵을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바로 먹으라고 돼 있는데.
음, 좀 달달하네. 부추랑 고기가 엄청 들어가 있어요. 다음은 튀김소보로. 엄청 바삭바삭하다. 음, 맛있어. 맛만 봐. 음, 완전 맛있는데? 야, 완전 맛있는데?
맛있어.
응. 야, 둘로 하나 사도 되겠다, 이거.
응.
이게 딸기시루 미니까지 한번 지금 먹어볼게요. 대박. 음, 먹어봐.
음, 초코 되게 진하다.
음, 음. 미니로 먹어도 충분하다.
응, 충분해. 비싼, 그거는 진짜 단체 가족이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음, 음.
아니, 점점 다가와. 맵다 갑자기 날치기 하는 거 아니야?
이제 저희는 상소동 산림욕장을 가려고 합니다.
발음, 발음.
너무 세게 간다, 언니.
괜찮아. 여긴 차밖에 안 다니는 거야.
비둘기 있거든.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아, 정말 오바는 정말.
<laughs> 우리는 깜빡이도 잘 켜고 아주 대단해.
어. 그럼. 거기 좋다.
지금 주차를 하고 산림욕장까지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물놀이 금지구역이래요. 이렇게 캠핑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데서 물놀이 하면 딱인데.
그니까.
넓은데?
어, 이쁘다.
미스테이크 아니. 멋있다. 이거는 돌탑인가요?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멧돼지 출몰지역 조심하세요. 지압길.
오, 개 더러워지는 거야.
더러워?
응.
어떡해?
다른 길로 가야지. 저기
그래, 야자 밑으로 가자.
뒤에 너가 걸린 게 너무 웃긴데?
그니까. 카메라 둘이 카메라 들고.
그러니까 <laughs> 다른 사람들이 우리 보면 얼마나 웃기다 생각할까?
그니까.
<laughs> 올챙이가 있다고? 올챙이가 어딨어?
이거 다 검은 거 다 올챙이.
헉! 징그러운데?
그니까.
안 움직이는데?
꼬불꼬불거리잖아.
아, 저 있다. 꼬물꼬물 거린다. Oh my god.
이거 진짜 더 많아.
여기 너무 좋다. 예쁘다. 진짜 외국 같아. 여기를 통과해볼까? 음. 대박. 오, 외국 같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왜 애들 진짜 많겠다, 여기. 여름에.
이거 타기실도 있고.
그러니까 바로 탈의실 있고, 저희 화장실 있고. 대박인데? 약간 삿포로 청해호수 같은 느낌.
어.
알지? 이게 중간에 나무만 박혀있으면 딱 그건데.
응? 너 우리 은우 냄새 맡았구나?
개코구나.
빨리 빨리 빨리. 개코구나? 어, 빨리. 우리 집 개 냄새 맡았구나?
잘강.
안녕.
이렇게 다 보이는 미로가 있나? 한밭수목원을 가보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대박인데?
이어서 십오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엑스포 시민광장? <laughs> 뭐냐? <laughs> 노을 이쁘구만. 무지개 도로. 여기 음악 분수까지 있어가지고 와, 대박이다. 너무 예쁜데? 와, 바닥에 물이야 심지어.
빨리 가봐야겠다.
아, 여기 시간표가 있네요. 아, 이거 레이저도 쏘나봐.
원래
몇 시야 레이저?
여덟 시.
여덟 시? 일곱 시네?
일곱 시 십오 분.
너무 예쁘다. 아, 이 옆에서 보는 게 훨씬 멋있구나.
응.
아, 대박인데?
너무
우와. 우와. 오. 진짜 멋있다.
멋있다.
와, 미쳤나. 와, 뭐야? 이제 음악분수 레이저쇼를 다 보고 저녁을 먹으러 갈 겁니다. 너무 멋있었어요. 저녁은 한양 고깃집으로서 먹으려고 합니다. 솥뚜껑 삼겹살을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씨발, 내가 왔구나, 갑자기.
지금 이제 밥을 먹고 벌써 열 시 반이에요. 집에 도착하면 열한 시 삼십칠 분. 내가 아주 수고하고 있죠?